아, 송화가루 되게 심하죠. 이제 좀 송화가루 없어질 시기가 좀 됐는데 아직까지는 송화가루가 아직까지는 있어. 이거 전에 한번 소개했던 멀티 에어건 이거 가지고 싹, 이게 그냥 수건 갖다가 확 쳐내도 되는데 저 또 뭉쳐서 그러니까는 또 구석에 있는 거는 또 닦기가 힘들어요. 그래서 이거 한번 해보려고. 되나 안 되나. 이거 되면 확 불어내면 되는데 제일 세게 이 단으로. 오, 된다. 둘. 자, 여기 송화가루 완벽하게 되긴 안 돼도, 아, 그냥 털어내는 데는 괜찮다. 아, 이게 이런 넓은 면적은 그냥 걸레로 닦아내는 게 빠른데, 얘가 좋은 게 이런 틈 같은 데 있는 것도 싹 다 불어내주네. 그 정도 힘은 되네. 이런 엔, 엔진 틈틈이 이거 어떻게 털어낼 거야? 불어내는 게. 어, 이거 새로운 활용처 찾았어. 좋았어. 끝. Good. 한 일 분 걸렸나? 어, 이거 걸레로 한 거보다 빠른데? 괜찮네. Good.